안녕하세요, 로렌입니다. 오늘은 아트주간 거의 마지막 주말이라서 리움 미술관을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버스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리움 미술관은 예전부터 되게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너무 기대돼요. 또 사실 내일은 Kiaf를 갈 예정인데요. 이번 주말은 완전 아트로 물들인 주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용산에 왔는데 진짜 너무 핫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우,
제가 리움을 처음 오거든요? 근데 이태원 진짜 사람 많은데 벌써 그 느낌이 있어. 그지?
아, 맞아.
여유롭고. 이 전시가 패션 브랜드들이 아트랑 이렇게 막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 전시를 후원해. 저 보테가 베네타라는 브랜드가. 아, 주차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구나. 그러니까 I'm your XXX. 민조킹 개인전? 약간 야한 건가? 그런 거 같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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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날씨 진짜 좋다. 그러게.
뭐랄까, 드론 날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 작품 이름이 있나? 아니시 카푸어 큰 나무와 눈? 이게 구름이 비치는 거라서 구름이 없는 날 오면은 좀 재미없을 수 있겠다. 근데 오늘은 구름이 좀 재밌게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하늘 거울.
눈 멀겠는데, 그냥.
<laughs> 선글라스 껴야지 볼 수 있겠다. 이건 다른 사람이다. 알렉산더 칼더의 거대한 주름? 거대한 주름이라고?
곳곳에 주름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살짝 살짝 움직이긴 하네, 바람 불어서.
그러니까. 주방 관람 안내. 아, 여긴 카페구나.
여기서 뭐 해야 돼? 아, 시원한 거 한 잔 하고 싶긴 한데 음료수 갖고 들어가기 전에
한 잔 해? 아, 네.
오디오 가이드 원하시면 신분증 각자 맡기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저희 이 카메라 바는 안에서 사용 못 하세요. 셀카봉이나 이렇게 드는 거 다 안 돼요. 폰 촬영 안 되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예.
폰 촬영은 되죠.
폰 촬영 돼요.
아, 네네네.
그리고 찍으실 때 그 플래시만 조심해 주세요.
아, 네네네.
아, 지갑 잘 가져왔네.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
그러네. 그러면 음료는 당연히 안 되겠죠?
음료 안 돼요.
<laughs> 네네. 아, 그러면 이거를 못 찍는데요. 그러면 저는 잘 구경하다 오겠습니다.
폰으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고전도라서.
역시 리움 미술관이니까 갤럭시. 갤럭시.
한국어 할까 하다가 간지나게 English로.
어머. 가능해요? 전 무조건 한국어예요.
이거 되게 옛날 갤러리.
아, 이게 이렇게만 있는데 거울 때문에 동그랗게 보이는 거구나. 첫 번째 전시 완료.
아, 맞아. 다른 게 더 있지?
응.
이거는 상설 아니고요.
정말 오랜만에 뵙는다.
그치? 어렸을 때 많이 봤어.
아니, 리움은 굿즈샵에 작품이 있어.
나무 나무 재질이 진짜 그치?
아, 일단 밥 먹으러 갈까? 나 진짜 너무 배고파. 오늘 전시 어떠셨는지.
도자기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고미술전?
고미술전. 그리고 근데 가장 무엇보다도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에 김범 작가님의 전시회였는데 정말 그 재치와 어떤 해학이 웃게 만들면서도 뭔가 좀 생각할 거리들을 주는 좋은 기획전이 아니었나.
맞아요.
12월까지 하니까 또 한 번 더 보러 와도 재밌을 것 같고.
오, 그 정도로?
네, 사진을 많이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워요. 보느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전시를 3개를 봤는데 너무 막판에는 너무 당이 떨어져가지고 거의 집중력을 잃었어요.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저녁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식파니까 한식으로 찾아서 가고 있어요. 이게 메뉴판이래요. 너무 맛있겠다.
우리 그럼 둘 다 정식 하나씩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골라야 돼.
아니면 계란찜? 아니야. 도토리묵? 제육볶음 갈치구이.
갈치구이? 그래 그래.
제육, 갈치.
중간에서 위로 그냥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백자다, 백자. 이음새가 보이죠? 저게 오히려 자연스럽고 이쁘다고 해설되어 있었어.
Kiaf 어떻게 들어가지? Kiaf SEOUL 가러 코엑스에 왔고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들어가서 재밌게 구경할게요. 와, 엄청 다양한데? 이거 그냥 막 훑어도 다 못 보겠는데? 1,400만 원이래. 이런 것도 좋아, 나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잖아. 플리커 생기는 거 진짜 극혐이다.
이렇게 보다가
그치, 오늘 안에 다 못 보겠네. 빠르게 볼까, 그러면?
사진 찍을까? 나 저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삐에로랑 강아지랑 눈 마주쳐가지고 막 째려보듯이 봤어, 나를.
왜 아까 찍지? 안 째려봤을걸? 째려본 건 아니었을 거야.
이게 갤러리들 비해서 뭔가 참여를 한 그런 건가?
개인도 참여하고 갤러리도 참여한 것 같은데.
이게 좋은 거야?
우리 거기에 있는 거잖아.
사진 찍어야지.
작품이 더 많으시구나. 그때 봤던 거랑, 아, 2929 갤러리가 아예 여기 있는 거구나. 윤형근 작품 있어.
뭔데?
엄청 유명한 사람. 우와.
가격 문의라고 써져 있네.
와우. 윤형근 RM이 좋아해.
오케이.
<laughs> 진짜 딱 꽂히는 것만 보는 거야. 이제는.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이거?
응. 2천만 원. 아, 우리 저거 봤어.
뭐? 언제?
봤었어. 그 은정 누나 하는 갤러리 가서 봤었잖아. 이응노.
아, 대박.
이것도 봤잖아.
맞아.
저작권을 사는 셈인가? 갤러리에서 작가의 작품에 그런 셈.
그치.
내년 Kiaf 서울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iaf SEOUL 처음 와봤는데 이게 단시간에 다 볼 수 있는 규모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매년 Kiaf 서울에 오실 분들은 아침 일찍 거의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오셔서 재입장이 가능하더라고요. 점심 먹고 좀 다시 들어가서 또 보고 다시 나와서 뭐 쉬다가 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는 너무 배고파서 더 플레이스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기사 같은 거 찾아봤을 때 올해 키아프는 작년보다 좀 덜 그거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기엔 사람이 너무 많지 않았어? 마지막 날이라 그랬나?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미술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 그것도 그냥 관심이 아니라 내가 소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관심. 그러니까 100만 원 이하의 작품들은 실제로도 많이 팔린 것 같고. 와, 진짜 잘 먹었다.
맞아.
주문 많이 쓰는구나. 잘 먹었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